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이월 구일 오전입니다. 음, 미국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고요. 우리 시장 얘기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어, 쇼트트랙 관련해서 어제 또 이제, 어, 추가적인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는데, 이번 베이징 올림픽 관련해서, 어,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상당히 많습니다만, 음, 간단한 얘기 하나 정도만 좀 다른 시각에서, 어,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미국 시장 얘기부터 좀 해보도록 하죠. 음, 일월 이 달 들어와 가지고 이제 경제, 일월 경제 지표들이 이제 이월 들어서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일월 지표들이 그렇게 썩 좋지 못한 상황이었고, 음, 고용 관련한 지표들만, 어, 견조한 모습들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정도의 모습이었고요. 음, 어제 이제 새롭게 또 나왔던, 음, 이제 일월 달 소기업들, 중소기업의 소기업들, 어, 낙관 지수를 보면, 음, 전월보다도 조금 부족한 모습, 컨센보다도 약간 떨어진 모습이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기본적으로 인력난, 음, 이제 일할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 우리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조선업 같은 경우가 지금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어, 임금 상승에 대한 어떤 영향들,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정적인, 어, 영향을 좀 끼친 것으로 보여지고요. 십이월 국제, 이제 미국의 이 국제 수지가 이제 적자를 뭐 여전히 기록을 한 상태인데, 대중국 적자가, 어, 더 커진, 어, 구 개월 만에 최대치로 커진 상태였습니다. 어제 이 미국에서 나왔던 얘기 중에 하나가, 어, 바이든 대통령 쪽의 행정부에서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중국이 이 트럼프 대통령 때 있었던 일 차 무역 합의를 너무 안 지킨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아마 이 지표와 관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제 미국 시장이 전반적으로 한 일 퍼센트 내외의 상승이 나오면서 괜찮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 괜찮은 모습을 보였던 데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란 핵 협상 관련해서, 이란 핵 복원 협상 관련해가지고, 복귀 협상 관련해가지고, 어, 조금씩 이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부분, 이 부분은 말씀을 전에 한번, 일전에 한번 드렸습니다. 미국이, 어, 약간 좀, 음, 강경한, 기존에 취했던 강경한 모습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없고 약간 숙이더라도 빨리 해결을 시킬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 부분으로 인해서 유가가 떨어졌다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이 러프 정상회담이 어제 있었는데, 일단 공동 기자회견에서 나온 얘기는 아니고요. 어, 마크롱 대통령이 했던 얘기를 보면 푸틴 대통령이 벨라루스에 파견했던, 음, 군 병력 같은 경우는 예정된 훈련 마치고 나면 원래 가려고 했었다. 어, 지금도 뭐, 어, 끝나고 나면 다시 철수할 것이다. 일단 이런 부분들도 어, 시장에 우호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물론 유가 쪽에도 영향이 일부 좀 있었었고요. 대신 음, 그렇다면 마크롱 대통령이 러시아, 그러니까 푸틴 대통령한테 어떤 내용을 조금 당근책을 제시를 했을지 어, 그 부분은 일단 알려진 바가 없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넘어야 될 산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많이 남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어, 조만큼 좀 조금 조그만 어, 실마리를 실타래에 꼬여 있는 실타래의 실 끄트머리를 일단 어느 정도는 좀 잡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측면에서 어, 조금 그 안정적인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어제 국채 금리가 좀 올랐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음, 유가 하락에 대한 부분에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지금 요즘 어, 시장 자체가 워낙 인플레 관련한 쪽에 민감하다 보니까 어, 이쪽에 발, 어, 조금 더 치중을 하면서 시장이 조금 더 괜찮았던 모습을 보였던 것 같은데 국채 금리가 어, 이 퍼센트 근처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십 년물을 기준으로 올라오고 있는 부분은 분명히 조금 부담스럽기는 합니다. 물론 금리 인상한다 그러면 국채금리가 올라가는 건 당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시장이 좀 받아들일 수 있는데 너무 가파르게 이 퍼센트를 막 넘어가고 넘어가게 된다거나 이렇게 됐을 경우는 조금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좀 생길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제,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또 하나 조금, 음, 이 잠재적인 또 부분이 또 하나 악재로 볼 수 있는 부분이 또 하나 등장을 하기는 했는데, 어, 미국 상원에서 초당적으로 양당이 모두, 어, 합의를 해서 공급망 부문에서 어, 강제 노역이, 강제 노동이 없다라는 증명서를 이 제출을 해야 하는, 공급하는 쪽에서 제출을 해야 하는 이 법안을 발의를 했는데, 어, 뭐 아무래도 신장 위구르 자치구 관련된 쪽 얘기일 것으로 보여지고 이 부분이, 어, 중국에 대한 압박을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다. 이번 베이징 올림픽에서 어, 성화봉송의 마지막 주자로, 어, 신장 위구르 자치구 사람을 썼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어, 지금 대표로 또 요, 엊그저께 쇼트트랙에, 어, 신장 위구르 자치구 지역 쪽에, 어, 이름도 완전 중국인과 다른, 어, 대표가 중국 대표로 나온 상황이 있었는데, 어, 중국이 이번에 그 부분을 상당히 의식을 하고 지금 그런 쪽으로 지금, 어, 이번 베이징 올림픽을 이용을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미국이 그 부분에 선을 일단 한번 딱 끊는, 어, 그런 정도의 모습을 지금 보이면서 오늘 중국 증시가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일단, 어, 나왔던 두 개, 두 가지 정도의 그 중국 증시에서의 그러니까 미국의 중국 압박이 있었잖아요. 대만 무기 수출 부분하고 서른세 개 기업 규제하고 이 부분 때문에 사실은 우리 시장이 많이 내려왔, 그러니까 영향을 좀 많이 받았는데 급락이 좀 나왔는데, 어, 중국 본토 증시는 버텼단 말이에요. 뭐 때문에 버텼는지 사실은 뭐 누구도 알 수 없는 부분인데, 어, 이게, 어, 추정입니다만 어제, 어, 그러니까 본토 지역 쪽에서는 어, 이 중국의 국부 펀드가, 어, 아마 밑에서 좀 들어와서 개입을 해서, 어, 지수를 조금 잡아준 게 아닌가 하는 얘기들이 일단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지, 중국이 오늘 급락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그 부분 하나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서요. 어, 미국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요걸 회복하는 정도 라인 뭐 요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보다 훨씬 좋게 해서 만 사천이백 포인트 근처에다 갖다 붙였습니다. 문제는 이 라인이 일단은 저항 라인인데 이걸 넘느냐 못 넘느냐가 물론 중요합니다. 오늘 캔들로 보면 넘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오늘 밤 나오게 될 씨피아이가 결정을 하겠죠. 오늘 만약에 어제 계속 최근 며칠 말씀을 드립니다만 오늘 씨피아이가 만약 칠 점 이, 칠 점 삼이 지금 컨센인데 그거보다 영 점 일이라도 적게 나오는 상황이 나온다면 요거 만 사천이백 포인트는 일단 넘어설 가능성, 안착될 가능성이 좀 높은, 높은 상태고요. 만약 씨피아이가 예상치대로 나온다면 맞고 여기서 계속 돌파 시도를 하는 정도의 흐름, 뭐 올라가더라도 많이 못 올라갈 거고 떨어지더라도 많이 안 떨어지는 그런 정도의 상황이 나올 것이고, 만약 컨센보다 조금이라도 다음은 영 점 일이라도 더 높게 나오는 상황이 나온다면 다시 밑으로 한번 봐야 될 가능성, 그러니까 되돌림이 나올 가능성, 어, 충분히 있는 상황입니다. 변동성 키울 수 있는, 어, 상황이고요. 어, 어떻게 보면 다음 에프오엠씨까지 남아있는 가장 큰, 어, 인플레이션 관련 지표, 시장에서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따라 조금 달라질 것 같은데, 일단 중고차 가격 쪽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유가 쪽은 정확하게 지금 잘 모르겠어요. 이게 초반부에서는, 어, 유가가 좀 낮았는데 이게 일월 중하순 넘어오면서부터 시작을 해서는 유가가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좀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좀 부정적인 영향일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그동안 물가 상승을 크게 땡겨 올렸었던 부분에서 어, 부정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유가 조금 부정적일 것 같고, 그리고, 어, 이제 이 원자재 가격 쪽, 이제 농산물이라든지 이런 쪽에 원자재 가격 쪽 이쪽은 조금 부담이 스러울 것 같기는 하고요. 어, 반면 아까 말씀드렸던 중고차 쪽이라든지, 어, 가격 지수 쪽이라든지 이런 쪽은, 어, 조금 우호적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뭐 어떻게 될지는 뭐 예상하기가 조금은 좀 어렵기는 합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일단 지켜봐야 될 수밖에 없다. 지금으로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현재 우리 시장 어, 예상보다도 조금 더 강하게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뭐 한 영 점 오육 정도, 어, 출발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일 퍼센트 가까운 정도의 갭상승을 하고 출발을 해서 조금 시가가 높아서 부담스럽습니다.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어, 그 출발 이후에 한 차례, 어, 강한 이 누름이 나왔는데, 어, 뭐 때문에 눌렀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그 과정에서 조금 음, 급락이 좀 나오면서 어, 엔솔 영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부분 하나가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이후부터 시장은 조금 조금씩 다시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에서 조금 긍정적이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음, 지수만 올라간 게 아니라 내용적으로도 좀 괜찮았다. 어, 반도체 섹터들도 좀 좋았고, 어, 반도체 섹터뿐만 아니라 뭐 reopening도 괜찮았었고, 전반적으로 뭐, 어, 백신 관련주라든지 이런 일부 몇몇 섹터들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괜찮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도 긍정적으로 봤던 부분이고요. 어, 이 지금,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부분들도 좀 우호적으로 좀 나오고 있잖아요. 특히 반도체 섹터, 요 며칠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반도체 섹터가 일단 어느 정도 안정을 좀 찾아야 시장 안정이 좀, 우리 시장에 안정이 좀, 어, 들어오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좀 온기를 좀 퍼터트려 줄 수 있는 상황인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그동안, 어, 최근, 최근 며칠 지금 상당히 힘든 모습이었었고요. 어, 오늘 일단 반도체 섹터가 조금씩 좀, 음, 흐름을 만들어 주면서 지금 괜찮은 모습을 지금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시장은. 현재 외국인들, 어, 코스피 매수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고 있고, 기관들도 매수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고는 있습니다. 어, 반면 코스닥 쪽은 양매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어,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선물 쪽에서는, 어, 외국인들이, 어, 선물 매수가 조금 우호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음, 이 지수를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는, 아, 이런 모습입니다. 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어, 현재 시장 전체적인 수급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게 한 가지 지금 조금 흠이라면 좀 흠입니다. 이게 조금, 어, 상승폭이 제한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뭐 이 부분은 지금 수급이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고 하는 이 부분이 내일 만기일도 있고 씨피아이 발표도 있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좀 눈치 보기가 좀 나오는 상황, 아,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어, 현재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음, reopening 섹터들 좀 괜찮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석유화학 섹터들도 오늘, 어, 제법 괜찮은 상승세를 만들어내면서 그동안 하락에서, 어, 저항 구간이 있었던 자리들을 돌파하는 종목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철강 섹터들도 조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차 전지 섹터들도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현재 외국인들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보게 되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케이비금융, 기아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오늘도 현대차, 엘지화학, 카카오 정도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어, 에스엠, 씨젠, 에코프로, 피에스케이, 어, 에코프로비엠, 이랜텍, 바이오니아 뭐 이런 종목들 외국인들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데, 어, 뭐 특징적으로 보이는 종목들 보면 에코프로 좀 의외라고 보여지고요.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어, 저희 이 월요일 날 제가 산업 전망하고 이거 쭉 이거 얘기를 하면서 한번 언급을 드렸던 종목인데, 음, 이제 이게 좀 약간 장비 쪽에 관련이 있어가지고 조금, 어, 말씀을 좀 강조를 좀 덜 드렸더니 얘가 먼저 움직이네요. 아, 그 다음 매도 상위 쪽에서는 카카오게임즈, L, 어, 엘엔에프, 인터파크, 씨제이 이엔엠, 뭐 이엠텍, 뉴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코스닥 매도가 조금, 어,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도 우위 쪽에 조금 모습이 좀 강한 흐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야, 자, 보겠습니다. 아, 이게 오늘을 조금 적당하게 시작을 해서 양봉을 만들어주면 이쪽으로 좀 빨리 가기가 좀 쉬웠는데, 빨리 가기는 물론 좀 어렵지만 이게 요렇게라도 좀 점진적으로라도, 어, 상방을 먼저 쳐주는 게 훨씬 더 쉬운 그림인데, 어, 오늘도 음봉 기록하면 안 좋습니다. 지금 삼 일 연속 음봉인데 상승이지만 삼 일 연속 음봉 뭐 이런 별로 좋은 그림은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막판에 몸통 좀 만들어 줘야 해요. 도저히 안 됩니다. 도저히 안 되고 몸통을 좀 만들어 줘야 되고, 최소한 지금 음봉 몸통만큼은 오늘 양봉 몸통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오늘 고점 더 높여야 된다는 얘기가 될 수 있겠고요. 이 부분을 아마 중국 시장 시작되고 나서 중국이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위로 올려가지고 윗꼬리 조금 달아주고 몸통 살짝 다는 정도의 상승, 어, 그런 정도 상승 가능성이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내일 씨피아이의 결과에 따라서 방향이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위든 아래든 뭐 모두 다 가능한 방향, 지금 보시다시피, 어, 이 이천칠백삼십 포인트, 이천팔백이십 포인트의 거의 중간 지점쯤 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어, 방향성 모색을 하려고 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내일 씨피아이가, 어, 시장이 바라는 조금 우호적인 흐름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거 돌파 시도가 한번 나올 것 같아요. 내일 모레 이렇게 해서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괜찮은 지금 흐름이 진행될 수 있겠다. 어, 그 말씀 한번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이제 아까 말씀을 이제 주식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어느 정도 오전에 드릴 말씀은 좀 드린 것 같고요. 어, 이거 관련해 가지고 좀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음, 우리가, 어, 국가의 국력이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할 때요. 아, 이게 지금 바닥이 좀 고르지가 못해서 이 글씨가 그러지 않아도 이 추사체인 글씨가 더욱더, 어, 별로 좋지 않은, 어, 이 국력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요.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부분이, 이 국력을 논함에 있어서, 어, 기본적으로, 어, 전통 과거부터, 과거부터, 어, 인간 역사상 놓고 봤었을 때 뭐 대략 한 냉전 시대까지 하드 파워 중심이었습니다. 하드 파워만 있으면 강대국으로 분류가 될 수 있었죠. 어, 기본적으로 하드 파워라고 한다면 뭐 가장 대표적으로 군사력이 되겠습니다. 어, 군사력만 높으면 뭐 강대국으로 우리가 인정을 해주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러나, 어, 냉전 시대가 지나면서 탈냉전, 어, 시작이 되면서 점점 점점 중요해지는 건 소프트 파워입니다. 이 데탕트 시대에서는 물론 지금, 지금 요즘에는 데탕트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어렵기는 합니다만, 어, 소프트 파워가 상당히 중요해지는데, 이 소프트 파워는 단순한 국력뿐만 아니라, 어, 문화적인 힘, 이런 것까지 모든 걸 다 얘기합니다. 뭐 요즘 우리가 이제 민주주의 사회를 기준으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인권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포함될 수 있겠고요. 이제 대체적으로 그냥 문화적인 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이라는 나라를 우리는 사실, 어, 제가 이 일본 분들도 계시고 일본 분들 뭐 대부분 분들은 굉장히 좋고 선량하신 분들 많죠. 일부 어, 이 우익에 있는 어, 정치 권력을 쥐고 자신의 권력을 지금 이게 정치에 이용을 하고 있는 이런 어, 소수 몇몇의 이 도구 같은 이 사람들이 문제인 거지. 그렇긴 한데 우리가 사실 우리 국민들의 정서적 감정으로 보면 일본은 사실 어, 뭐 우리 옆집 개만도 못하게 취급을 하고 있잖아요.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놓고 따지면 일본의 국력은 어, 우리나라와 어, 비교하기가 아주 어려울 정도로 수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실제로 외교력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독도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뭐 진짜 한꺼번에 지금 어, 위안부 문제 마찬가지고 걸려있는 문제, 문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일본 지금 사주, 사죄다운 사죄 한 번도 안 하고 있고, 어, 뭐 지들은 구십사 년도에 이 한번 했다라는 얘기 총리 입에서 한번, 어, 유감 표명을 한번 했으니까 했다라고 얘기는 합니다만, 독일의 경우를 생각해 본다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고요. 근데 이렇게 억지를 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도 이들의 소프트 파워, 국력입니다. 일본이 이렇게까지 어, 자신 있게 나갈 수 있고, 지금 뭐 유네스코 뭐 군함도 얘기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에 나온 부분들까지 이렇게 뭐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일본의 이 소프트 파워입니다. 우리가 외교력이 일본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국제사회로 끌고 가면 갈수록 일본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자꾸 이슈화를 시키는 거거든요. 우리도 그 소프트 파워를 키우기 위해서 제가 엊그저께 한번 말씀을 드렸던 진짜 해외 유수의 어떤, 어, 연구기관이라든지 이런 이 학회라든지 이런 곳에 진짜 지원도 많이 해야 되고요. 독도라는 곳이 이 예를 들면 유럽의 지도라든지 이런 쪽에 우리 이제 유럽 애들이나 미국 사람들이 보고 있는 지도라든지 이런 쪽에 보면 어, 죽도로 돼 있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일본 영토로 돼 있는 죽도로 돼 있거나 또는 어, 리앙쿠르 형태로 돼 있는 게 훨씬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입니다. 구십, 제가 정확하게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됩니다. 독도라고 표현한 곳이 거의 없어요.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 걔네는 일본 애들 같은 경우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이런 각종 단체들에다가 연구단체라든지 학회라든지 이런 데다가 엄청나게 지원을 많이 하면서 자신들의 입김을 키워왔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해야 합니다.
우리 지금 뭐 맨날 정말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분 계시잖아요. 성심대 교수분께서도 어, 혼자 정말 이 고군분투를 하고 계신데 뭐 방크라든지 이런 쪽에서 하고 있는데 어, 이거 가지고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합니다. 해야 하는데 반푼어치 없다고 생각하고 국가적으로도 이런 부분에 우리가 지금 뭐 돈이 남아 돌아서 뭐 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데다가 지원을 하면서 소프트 파워를 키워야 합니다. 중국이 소프트 파워가 약하기 때문에 이천팔 년도 베이징 올림픽 했었을 때 그리고 지금 이번 동계 올림픽을 하면서 소프트 파워를 키워보려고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어 지금 보면 한 요번에 그 그러니까 문화공정과 관련된 부분 오늘 뭐 어 주한 중국 대사가 어 문화공정은 뭐 당치도 않다 그러면서 뭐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 이러면서 또 반강 강압적인 이 이 좀 이 위협을 위협 아닌 위협을 좀 했던 걸로 보여지는데 사실 뭐 우리 쇼트트랙뿐만 아니라 지금 뭐 일본 쪽에서도 그렇고 이 저 스키 점프하는 곳 그 부분에서 이 뭐 복장 이 센티미터가 컸네 어쩌네 그래서 규정 위반이네 어쩌네 그러는데 그 일본 선수 얘기했죠. 오 년째 이 복장 쓰고 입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소프트 파워적인 측면에서 계속해서 하드 파워만 가지고 눌러가지고 소프트 파워를 진정으로 키우지 않다 보면 중국 입장에서는 어 나중에 주변을 따르는 국가가 분명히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국제사회에서 고립될 수밖에 없어요. 중국이 지금 그나마 힘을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워낙 넓은 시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소비 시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 부분인데 만약에 이게 중국 경제 성장률이 사 퍼센트대 지금 뭐 언제까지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계속 나올 수 없잖아요. 사 퍼센트, 삼 퍼센트, 한 삼 퍼센트대나 이 퍼센트대까지 내려올 정도쯤 되면 아마 이 소프트 파워를 키우지 못한 거에 대한 엄청난 후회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어 뭐 조금 두서가 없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저도 좀 화가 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을 조금 드린다고 좀 얘기도 길어지고 있고 이렇게 한데, 일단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도 개인적으로 좀 화가 나서 어제 뭐 비티에스 쪽 그 이 저 댓글 이 전쟁 이 부분도 있었었고 중국 국민들을 자꾸 호도를 하는 거잖아요. 인터넷 제한시켜 놓고 어 글로벌 그러니까 객관적인 시각을 갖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국민들로 하여금. 일본도 그 부분을 하고 있고요. 우리 지금 한일 관계에서의 관계된 부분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는 부분이 좀 있는데 이렇게 소프트 파워로만 움직여, 그러니까 소프트 파워를 무시하고 하드 파워로만 물, 이 밀어붙여 가지고는 분명히 한계가 있을 거고, 이러다 보면 중국 국민들이 지금은 그 부끄러움을 모르는데 나중에 이걸 아는 어느 시점쯤 돼서는 중국인들 스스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끄러워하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좀 여담도 마지막에 좀 드렸습니다. 오전 말씀 마치겠습니다.